염색체의 구조적 이상에 대해서 알아보자. 가장 먼저 염색체란 무엇일까? 염색이 잘 되는 물질이기 때문에 명명되었다. 핵 속에 유전정보를 담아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염색체이다. 최초로 독일의 플레밍이 발견하였다. 사람의 체세포에는 모양과 크기가 같은 염색체가 쌍으로 존재하는데 이것을 상동염색체라고 한다. 한 쌍의 상동염색체 중 하나는 부계로부터 물려받은 것이고 다른 하나는 모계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다. 사람의 체세포에는 스물세 쌍의 상동염색체가 있다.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는 동일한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존재하는데 이를 대립유전자라고 한다. 대립유전자는 동일한 형질을 결정하지만 나타내는 형질의 특성은 서로 다를 수 있다. 염색체를 구성하는 디엔에이에는 형질을 구성하는 유전자가 있다. 따라서 염색체나 유전자에 이상이 생기면 정상 형질이 발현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이상 증세가 나타날 수 있다. 염색체 또는 유전자에 이상이 생겨 부모에게 없던 형질이 나타나는 현상을 돌연변이라고 한다. 유전자가 염기서열이 영구적으로 변하고 이 형질은 자손에게 유전될 수 있다. 돌연변이가 발생하면 표현형에 큰 변화가 생긴다. 염색체 돌연변이는 염색체 수에 이상이 생긴 경우와 염색체 구조에 이상이 생긴 경우로 구분할 수 있다. 이 중 염색체 구조에 이상이 생긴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자. 염색체 구조의 이상은 염색체 수는 정상이지만 염색체 구조가 정상과 다른 돌연변이이다. 염색체의 구조적 이상에는 중복, 결실, 역위, 전좌의 네 가지가 있다. 이 중 가장 먼저 중복에 대해서 알아보자. 중복은 염색체 일부 특정 유전자가 동일한 염색체 내에서 한 번 더 반복된 경우이다. 두 번째 결실은 염색체 일부가 떨어져 없어진 경우이다. 세 번째 역위는 염색체 일부가 잘려 반대 방향으로 다시 붙은 경우이다. 한 염색체 내에서 유전자의 위치가 거꾸로 뒤바뀐 경우를 뜻한다. 네 번째는 전좌이다. 염색체 일부가 비상동 염색체로 자리를 옮긴 경우를 뜻한다. 염색체 일부가 끊어진 후 상동 염색체가 아닌 염색체 사이에서 염색체의 일부가 교환된 경우이다.
고양이 울음 증후군, 묘성 증후군은 염색체 구조의 이상으로 인해 나타나는 유전병 중 하나이다. 오 번 염색체 일부 결실이 그 원인이다. 뇌 왜소증, 지적장애와 더불어 고양이 울음소리와 비슷한 소리를 내는 특징이 있다. 대개 유아기, 아동기 초기에 사망한다. 염색체 구조 이상에 의한 증후군의 또 다른 예시로는 윌리엄스 증후군이 있다. 칠 번 염색체 일부가 결실되어 나타나는 윌리엄스 증후군은 뇌 손상을 유발하며 심장 기형,